안녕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의 경제 활동을 좀 메인으로 담은, 제가 항상 집에서 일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일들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조금 보여드리자면, 저의 작업 환경은 이러하고요. 제가 항상 쓰는 캘린더가 있고, 급격하게 당이 떨어질 때 이렇게 에이스 먹어줘야 되고요. 아, 그리고 이거 제 명함이에요. 명함. 위에 먼지가 잔뜩 쌓였는데 제 명함을 만들었거든요. 버건디 컬러에 진아라는 이름을 약간 형상화한 금박이 들어간, 이렇게 이제 이 QR로 들어가면은 제 채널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결이가 만들어줬는데 물론 돈을 주고, 근데 이제 저도 밖에 미팅 다닐 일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그러니까 안 만들기에는 좀 나도 명함이 있어야겠는데 싶고, 사실 이걸 다 소비할 자신은 없어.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지갑에 몇 장 챙겨 다닙니다. 이제 볼펜, 제가 좋아하는 제트 스트림인가 뭐식인가 그걸 거예요. 일본 거 외색이 짙은 볼펜. 그리고 수정 테이프 항상 필요합니다. 난장판이죠, 여기 보면. 항상 일정들이 변동이 되는 게 많다 보니까 수정 테이프를 아주 잘 쓰고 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포스트잇 좀 쪼로로 붙어있고, 뭐 여기서 라이브도 하고 뭐 다 하는 겁니다. 일단 뭐 여러분들 뭐 저기 요즘은 유튜브에 유튜버들이 어떻게 돈 버는지 뭐 이런 거 많이 나와가지고 이미 다 아실 것 같긴 한데, 일단 가장 큰 건 당연히 광고죠. 광고 영상을 찍는 거. 그리고 인스타 같은 경우에는 공동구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그리고 본인 브랜드를 만들어서 뭐 제품 판매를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그 유튜브를 기반으로 뭔가 이제 사업적으로 확장을 해서 거기서 얻는 부가적인 수익으로 활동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리고 뭐 어디 다른데 출연 같은 거로 나갈 수 있는데 이건 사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리고 또 뭐가 있지? 아, 그리고 제가 최근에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라이브 커머스. 라이브 커머스가 이제 유튜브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신시장을 항상 남들보다 반박자 늦게 이제 거진 공중파처럼 제가 하면은 이제 <laughs> 모든 유행이 끝났다는 걸 이제 알리는 <laughs> 약간 종을 쳐주는 그런 역할이었는데, 라이브 커머스 운 좋게도 제가 일찍 조금 선점을 해서 감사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요즘. 그래서 요즘 저의 주 수입원은 사실 라이브 커머스. 근데 일단 지금 매일 답장을 해야 돼요. 제가 개인적으로 쇼츠 광고를 하나 받아가지고 회사를 통해서 광고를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제 메일로 이제 연락이 오면은 회사 없이 제가 다 먹는 <laughs> 개꿀이죠. 그런 광고도 있습니다. 대행사랑 이제 직접 좀 소통을 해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개꿀이죠.
아, 아주 기쁜 소식이에요. 브랜드가 희망하는 가이드에 맞게 촬영이 너무 잘 나와서 크게 추가 수정 요청을 할 게 없대요. 근데 이제 제품명 길이를 조금 늘려달라 얘기하셨고, 아, 로고가 9버전이어가지고 첨부 파일에 있는 걸로 가능하죠, 가능하죠. 그리고 여러분은 안 어울리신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항시 집에서 재즈를 틀어놓는 편이에요. 뭔가 좀 집에 사람 소리가 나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라디오를 켜놓거나 라디오가 좀 정신사납다, 뭐 지금 일에 좀 집중을 해야 된다 그러면은 이제 노랫말이 나오지 않는 저기 재즈 유튜브 검색하면 많이 나오거든요. 그런 거를 이제 틀어놓는다.
위치뷰티의 품절
아, 그럼 여기도 여기까지 나와야겠네요. 그쵸? 오케이, 오케이. 네, 됐습니다. 편집 수정사항은 요거 두 개가 끝이었어. 요즘은 이렇게 제가 직접 다 편집하는 것도 있고 간간히 이제 외주로 편집자님께 맡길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월급 들어왔어요. 금융치료 개꿀. 영상 확인해보시고 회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박진아 드림. 오케이. 됐어! 아, 오늘 해야 될 이제 가장 중요한 일이 있어요. 바로바로 라이브커머스 대본을 작성하는 일이 있어요. 놀랍게도 모든 대본을 다 씁니다. 이런 저는 브이로그 촬영 외에는 사실 촬영 때도 다 대본을 써요. 인위적으로 한다라기보다는 좀 실수할 걸 최대한 실수 확률을 낮추고 싶어서, 사람이 뭔가 다급해지거나 내가 좀 정신이 없으면 이날 꼭 했어야 되는 말이나 뭐 이 영상에서 꼭 담아야 되는 부분인데 그걸 놓칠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항시적으로다가 대본을 작성을 한다. 아, 저거 좀 보여드릴게요. 저거.
조금 이제 쓰레기들이랑 같이 있긴 하지만 제가 소개할 제품들이고, 대부분의 제품들이 한 요만한 굉장히 큰 박스에 이렇게 옵니다. 약간 이 구역이 뭐랄까 택배 온 거 아직 안 뜯은 거거든요. 그런 거랑 뭐 시딩 제품 들어온 거 그렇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봄이 왔습니다. 제철 의상들을 배고파. 예쁜 탄탄하면서 네!
다음 라이브 방송 때 써야 되는 이렇게, 여기는 이제 그거거든요. 화장품 베이스 메이크업. 근데 이게 테스트용이 먼저 오고 방송용을 보통 따로 보내주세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루에 아주 퀵이 많이 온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홈페이지에 들어가 봐야 돼요. 제품 페이지에. 광고주분들이 당연히 교육용이나 이 라이브용으로 따로 PDF를 만들어서 주시긴 하는데 구매하시는 분들이 보는 페이지에 없는 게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없는 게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그래서 저는 둘 다 보는 편입니다. 남자 거만 뭐 분들, 가디건 찾으시던 분들, 청바지 찾으시던 분들에게 굉장히 솔깃할 만한 blue blue one. Yes. Yes. 끝났어. 자, 이제 뭘 해야 하냐면 굿즈 시안을 찾아야 돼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굿즈를 올해 한번 또 제작을 해보기로 이렇게 저렇게 돼버려가지고, 근데 지금이 4월 12일인데 5월 중에는 제품이 나오는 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디자인을 하면 좋을지, 뺏긴다는 게 아니고 네, 그 감성 아니까 디자이너 선생님께 요런 요런 느낌으로 좀 가주십시오. 예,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완전 그거 하게 가고 싶거든요. 레트로하게. 조금 옛날 세일러문 요런 느낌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키링 할 건데 나는 비즈를 이런 거 이쁘잖아. 이런 거를 그 키링에다가 같이 달고 싶은데, 근데 저거는 수작업이기 때문에 비용이 많이 든다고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거 제가 예전에 귀걸이 만들어봐서 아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거든요. 시간이 좀 들고 이제 이렇게 손으로 쪼물딱거리는 게 좀 귀찮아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 별도로 약간 이벤트성으로 몇 개 만들어서 구매하시는 분들께 같이 보내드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조금 하고 있고.
고양이의 행동으로.
그래서 상관이 없어. 근데 이제 밖에 나가면 괜히 거울 볼 때.
지금은 한 2시 정도 됐고요. 오늘 라이브는 8시예요. 근데 이제 보통 이쯤 한 늦어도 3시? 이때쯤에는 준비를 시작해서 준비를 다 하고 세팅해놓고 그러고 뭐 간단하게 뭐 먹고 라이브를 합니다. 오늘은 옷 파는 거다 보니까 옷을 좀 여러 번 갈아입어야 돼서 안 해봤던 방식이라 조금 걱정되긴 해요. 그리고 이번에 남성 의류도 같이 있어가지고 남자 사이즈는 또 제가 입고 보여줄 수가 없잖아요. 뭐 보여줄 수는 있지만 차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남자친구가 오늘 라이브를 좀 도와주러 모델로 서주기로 했어요. 오늘의 특별 게스트. 근데 그건 좋은 것 같아요. 라이브 할 때 하는 날에 항상 제가 옷을 맞춰 입거든요. 그 브랜드 따라서. 에스트라 뭐 이런 이제 기초 라인 이런 거 할 때는 뭐 파란 색깔 좀 맑아 보이는 그런 거 입고, 그때 뭐 차인박 할 때는 차인박 하면 딱 떠오르는 그런 시그니처 컬러가 노란색이잖아. 그래가지고 노란 색깔 옷을 입고, 그리고 보다나 할 때는 뭔가 우유 한 방울 떨군 듯한 그런 또 컬러의 고데기들을 신상으로 가져와가지고 핑크색 옷을 입고, 여튼 근데 오늘은 이제 의류여서 굳이 내가 옷을 사지 않아도 된다는 점, 그냥 주는 옷을 입고 방송을 하면 된다는 점은 좋네요.
자체 쿨러입니다. 왜? 옷이 거의 동묘야, 동묘. 너무 무대기로 있어서.
한 30분 남았습니다. 짜란. 선지적 유튜버 시점. 떨려요. 이렇게 옷 세팅도 다 했고 백 조명도 켰어요. 가자가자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첫 번째 세팅. 감사합니다. 영아님. 이제 슥슥 이제 들어오시기 시작하네요. 이제 조금 알림이 가고 있나봐요. 새롭게 구매해볼 시기가 왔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가디건 찾으시던 분들, 청바지 찾으시던 분들, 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앱을 다운로드를 받아주시면 굉장히 편안하게 쓱싹 구매가 가능하다. 여러분 아마 의류도 의류인데 그걸 많이 아실 거예요. 뭔지 알죠? 딱 보시면 아실걸? 나 이거 어디서 봤는데 할걸? 적당한 두께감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냥 세탁기에 때려놓고 돌려도 된다라는 거지. 원단이 탄탄하기 때문에 나의 품격이 조금 올라가는 그런 느낌? 소신발언입니다만 저는 남자 거가 더 예쁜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가운데로 잠깐 <laughs> 네, 이게 남자 셔츠고요. 네, 잘생겼죠? 예. <laughs> 이제 옥스포드 셔츠다. 끝났습니다. 이제 이걸 다 정리를 해야 돼요. 다시 하나씩 비닐에 넣어야 되거든요. 모든 일정이 끝났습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지만 일단 요 며칠 동안 가장 메인 일이었던 그렇습니다. 이게 저의 보통의 삶, <laughs> 보통의 일과들. 요즘 거의 대부분의 일상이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저는 이런 것들을 하면서 돈을 법니다. 그러면 내일은 또 내일의 일이 있으니까 저는 이만 오늘은 쉬어보도록 하겠어요. 아자아자 화이팅! <laughs> 이번 영상도 봐줘서 고마워요. 안녕. 뿅.